여기다 푸고 여기 저쪽에다 조금 푸고. 그걸 봐, 여보. 어떻게 하는지 보고 도와드리면 돼.
아, 밥을 저 그릇에도 하나
서준이 보고 싶어? 서준이 너 코 해봐.
코?
<laughs> 몸 삐졌어 지금.
코. 여기에다 밥 퍼요?
야.
이거?
큰 거 하나 가져야지, 큰 거.
그거 갖다 놨는데 아까?
뭐를?
어디 갔어?
뭐야?
식당 안에다 넣어놔, 식당 안에다.
저를 엄청 이쁘게 해.
자, 이제 인사.
이제 반번.
인사하고.
아, 잘했어.
콕! 물!
물.
물!
이거 국 가지고 가야지, 이거.